안녕하세요. 디심타로입니다. 오늘은 이번주 금전운을 봐드리려고 합니다. 카드 섞을 때 번호는 1에서부터 4까지, 컬러는 빨강, 노랑, 파랑, 초록 중 미리 생각해 주시면 카드를 고를 때 도움이 됩니다. 첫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섞는 수, 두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등분하는 수, 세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뽑는 수입니다. 초록색-1번 검의 5 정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. 전략적으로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 목적을 달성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일적으로 어떤 프로젝트의 성공으로 인해 보너스를 받거나 좋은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고 때에 맞춰 좋은 조건으로 주식을 잘 팔거나 로또 당첨 등의 이익을 볼 수 있겠습니다.
파란색-2번 컵의 여왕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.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에 끌려다니다가는 돈을 많이 잃게 될 수 있으니 남들이 좋다고 추천해 주시는 것들, 예를 들면 주식이라든가 물건, 땅, 집 등을 사거나 파는 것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노란색-3번 여황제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미 금전적으로는 여유가 넘친다고 나와 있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뭔가에 싫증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뭘 사는 것에 낭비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적당한 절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빨간색-4번 완드의 에이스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. 하나의 프로젝트나 계약이 끝남에 있어 에너지가 전반적으로 저하된 느낌으로 모든 일이 귀찮게만 느껴지는데요. 이러한 나태함으로 인해 좋은 조건의 새로운 프로젝트나 계약을 성사함에 있어 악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거나 다시 심기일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